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두 가지 게임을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게임, 아임백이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사전 등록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조만간 정식 출시가 될 것 같고요. 방치형 장르의 게임인데요. 과연 어떤 느낌일지 영상 하나 보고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캐릭터 하나가 나옵니다. 방치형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캐릭과 많은 종류의 캐릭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우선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진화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자, 우선은 레벨업을 했을 때는 공격력과 최대 체력이 올라가는 부분 보여지고 있죠. 자, 기본적으로 치명타 확률이라든지 치명타 피해, 공격 속도에 관련된 부분도 나와져 있고요. 다양한 캐릭뿐만 아니라 다양한 맵이 존재하는 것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요. 방치형이지만 지루하지 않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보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느 정도 난이도를 진행할 때마다 보스가 나오고요. 각 캐릭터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필살기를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어요. 요거는 뒤에 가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자, 우선 앞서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캐릭터가 나오는 만큼 다양한 맵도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은 합성을 통해서 캐릭을 성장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동으로 합성이 된다는 것도 보여지고 있고요. 자동 전투는 방치형이기 때문에 기본이겠죠. 또한 여기 보시면은 변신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뭐 등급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 빨간색도 보여지고 있고 노란색도 보여지고 있는데 과연 이 부분이 현실성이 있는 부분인지 방치하면서 어느 정도 얻을 수 있는 부분인지는 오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난이도에 관련된 부분도 보여지고 있고 게임상 재화라든지 요건 버프인가요 여러분들? 또 몬스터 사냥이라고 그래가지고 퀘스트 같은 느낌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지 않은 것 중에 보면요, 요 밑에 보면은 불꽃 같은 모양 있죠 여러분들. 이 불꽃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에너지 게이지가 차면은 캐릭터 스킬을 어느 정도 필살기라고 하죠. 그런 것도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보여요. 여기 보시면 약간의 조각 시스템도 보여지는 걸로 확인이 되네요. 자, 그리고 다양한 컨텐츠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mimic 던전, 박쥐 던전, 미니언 던전, 이렇게 던전 종류가 우선은 세 가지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섯 명까지 출전이 가능한 걸로 보여집니다. 각 던전마다는요, 난이도가 조금씩 존재를 합니다. 층수가 나눠져 있다는 말이죠. 팔 층, 구 층, 십 층. 각 난이도를 도전할 때마다 보상에 관련된 부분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숲이라는 부분이 있고 황무지, 지하벙커, 폐허, 지옥 난이도까지 다양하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건 역시 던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층수마다 보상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여기 숲이라는 부분은 총 모양이 되어져 있는데 무기를 얻을 수 있는 던전이고요. 뭐 황무지라든지 지하 벙커 있는데 여긴 방어구 중에 상위 부분, 부츠에 관련된 부분, 지옥 난이도는 장갑에 관련된 부분, 각각의 파츠를 얻을 수 있는 던전이 다양하게 또 준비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레벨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버프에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뭐 도감, 장비, 영웅에 관련된 부분, 변신에 관련된 컬렉션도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연구소라든지 이런 부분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우선 가로형이다 보니까는 화면이 꽉 차서 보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게임 아임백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게임 보도록 하죠.
두 번째 게임은요, 그녀가 공작저로 가야 했던 사정이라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게임 닉네임이 좀 길죠? 자, 오픈은요 오월 이십팔일 날로 확정이 되어져 있고요. 스토리를 한번 살펴보면요, 우선은 주인공은 의문의 사망 이후 소설 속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소설 속 주인공한테 빙의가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스토리가 이어가겠죠. 그래서 본인이 죽음을 피하고 원작의 남주와 비밀 연애와 로맨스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이거에 관련된 부분은요, 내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다양한 결론과 스토리가 진행되기 때문에 요런 느낌의 게임풍 좋아하시는 분 있거든요. 이런 장르는요, 게임에 몰입할 수 있는 캐릭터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주요 인물입니다. 레니아나 맥밀런, 의문의 사고로 죽게 된 주인공이 이 캐릭한테 빙의가 돼가지고 새롭게 스토리가 이어지는 거예요. 주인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남자 캐릭터, 이런 식으로 약간 로맨스에 관련된 남 캐릭들이 나와지고 있습니다. 살짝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주인공을 남자로도 할 수 있고 여자로도 할 수 있어서 선택되는 주인공에 따라서 성별이 좀 바뀌면서 진행된다면은 조금 더 집중력 있게 진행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해봐요. 이 스토리에 관련된 부분을 진행하다 보면요, 정말 보이스에 관련된 부분, 즉 성우진이 얼마나 또 잘 꾸려져 있냐에 따라서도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각각의 컨텐츠를 좀 살펴보도록 하죠. 생존 로맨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요 인물에 관련된 남 캐릭들이 쭉 나와져 있고요. 두 번째, 인기 소설이 게임 안으로. 말 그대로 이 게임은요, 인기 소설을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원작과 조금 다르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원작을 읽어본 분들은 이 게임 뭐하러 해? 나는 다 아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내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원작과 다른 결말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정말 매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성우진들이 탄탄하게 나와져 있는 걸로 확인되고요. 모든 문자와 스토리가 풀 보이스로 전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점이 있고요. 원작 결말을 바꿔봐라, 말 그대로 나만의 선택이 나만의 스토리를 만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장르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해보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첫 번째 소개시켜드렸던 아임백이라는 게임과 오월 이십팔일 날 조만간 출시를 앞둔 그녀가 공작저로 가야 했던 사정, 이 게임부터 한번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정식 오픈하면은 찍먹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염!